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독저격입니다. 예, 오늘은 파인애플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저녁이거든요. 예, 한 10시쯤 됐어요. 낮에 이제 복순이 간식으로 주려고 파인애플 큰 거 있죠. 한 박스에 6개 들은 거, 육수짜리. 그거 반은 복순이와 아잉이, 예, 먹였고요. 아까 또 제가 영상 올렸죠. 예, 먹였고요. 또 이제 이 반은 제가 먹으려 합니다. 오늘 좀 오랜만에 이제 몇 년 만에 이제 좀 샌드백도 치고 했더니 너무 힘들고 그래서 제가 이거 남은 파인애플 오늘 이제 저녁 디저트로, 예, 오늘 저녁은 저 가족들과 삼겹살 먹었거든요. 예, 집에 가서 삼겹살 먹고 왔고요. 오늘 디저트로 이렇게 좀 느끼하더라고요. 삼겹살 아무래도 먹으니까 요 파인애플을 먹어서 그 느끼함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 파인애플을 이렇게 이쁘게 잘랐어요. 보이시죠? 이거 먹어볼게요. 복순이 라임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는 저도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예, 물론 복순이 아잉이 먹기 전에 저도 하나 먹었지만은 역시 답니다. 역시 오늘 막 복순이와 아잉이가 너무 다니까는 오늘 말을 너무 잘 듣더라고요. 이거 맛있는 중인가 애들이 봤어요. 거의 막 자리 자세로 딱 앉아갖고 먹는 거. 그리고 이게 참 그게 좋다던데, 이게 파인애플 제가 알기로는 이 파인애플 먹으면 또 다이어트도 되고 막 그렇다 하더라고요. 다이어트에 또 좋은 것도 알고 있고 눈에도 좋다 하고 또 어디 또 좋다 하더라. 치아에도 제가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치아 이빨 안 썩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파인애플 맞아. 이 파인애플을 물에다 이게 담가놓고 그 물로 마셔도 참 좋다 하던데, 근데 먹어보니까 맛이 없어요. 물이 시큼하고. 여기 골드 파인애플이라서 엄청 답니다. 엄청 달면서 살짝 새콤하고 그래요. 골드 파인애플. 그냥 파인애플 좀 쉬어요. 그냥 파인애플은 못 먹겠어요. 저 싱거운 싫어해서. 쑥쑥 넘어갑니다. 와. 와. 파인애플 냄새도 엄청 좋아요. 거의 완전 허브급이에요. 허브급. 냄새가 온방이 막 파인애플 향으로 이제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. 시원하고 수분이 엄청 많이 들었어, 파인애플에.
이 파인애플은 제가 이제 좋아하는 과일. 저는 솔직히 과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과일에 몇 가지 이제 속합니다. 이게 또 매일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인애플 먹어서 파인애플 한번 다이어트 한번 도전해볼까요? 몇 개 빠지는지. 저녁에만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아니면 아침이나. 그리고 파인애플이 골드 파인애플도 무조건 신 게 아니고, 이 껍질 보이시나요? 예. 이게 이제 완숙된 겁니다. 이 정도 단계쯤 됐을 때 먹어야 돼요. 시퍼러면은 신맛이 더 강합니다. 뭐 신 걸 더 좋아하신다 그러면 좀 시퍼럴 때 먹어도 되지만은 좀 덜 익으면 약간 맛이 심해서 약간 쓴맛이 나요. 그리고 여기서 더 익어버리면은 가육이 싱싱하지가 않아요. 씹었을 때 물컹물컹하거든요. 때깔이 한 이 정도 됐을 때, 예, 그 때깔이 그 정도 됐을 때, 제가 그 지난번에 파인애플 한 상자 제가 찍어서 보여줬잖아요. 이거 갖고 왔다고. 예, 그 보시면은, 아, 지난번에 영상 그걸 안 찍었나? 파인애플을 갖고 온 거 기억이 잘 안 나네. 어쨌든 파인애플은 이렇게 며칠 전에 3일 전에 갖고 왔거든요. 파인애플을 요렇게 색깔 6박스 중에서 이제 제일 이제 잘 익은 거 제가 이거 챙겼거든요. 예. 또 그거는 이제 손님들 오면 찾는 사람 있으면 바로 주면 되는데, 이제 여기서 더 가면은 이제 이게 아까도 말했잖아요. 과일이란 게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는 파인애플 좀 오래 가는 과일에 속해요. 예. 후숙 과일 중에서, 예, 유통기한 좀 길거든요. 근데 보통 이제 박스가 이제 다 이런 거 받았다 그럼 빨리 먹어야 돼요. 빨리. 내가 많이 샀다 구매한 박스를 빨리 먹어야 되고, 그러니까 내가 파인애플 이제 한 박스 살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새파란 거 한 뭐 3개 정도는 있어야 되고, 반 정도는 이렇게 이거 정도 있어야 되겠죠. 예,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잖아요. 박스 하면은. 예, 고르실 때 이렇게 잘 고르세요. 박스로 할 때는. 바로 먹을 것 같으면은 뭐 하나잖아요. 하나 바로 먹을 것 같으면은 만져 보면 파인애플도 무른 게 있어요. 땅땅한 게 있고, 이게 너무 익어버리면 무르거든요. 그러면 그거는 안에 가육이 진짜 무릅니다. 그 딱 이렇게 파인애플을 이렇게 눌러보잖아요. 동그란 상태에서 만져서 너무 무르다 그럼 그거 사지 말고, 이렇게 색깔이 난 상태에서 좀 약간 탱탱하다 그러면은 가육이 참 맛있게 잘 익은 겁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파인애플 맛있는 거, 골드 파인애플, 예, 그런 방법이고요. 예, 그거만 잘해도 좋습니다. 일단 제가 살이 이렇게 많이 쪘는데 파인애플 또 다이어트 좋다 그러니까 많이 먹고, 또 이빨 썩는 것도 이게 좀 보호해준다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당분 있어 일단은 좀 이렇게 이빨 먹고 이제 닦아야겠죠. 근데 너무 먹기만 하면은 말 안 하고 사람들이 좀 심심할까봐 그것도 얘기합니다. 그래서 깨알 정보 정도는 또 알고 먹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이 과일을 먹으니까 뭐랄까 피로가 싹 풀린 것 같아요. 예. 약간 시큼한 맛이 피로를 깨우는 것 같습니다. 또 달달한 맛이 긴장을 딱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. 참 괜찮은 과일인 것 같습니다. 파인애플. 근데 진짜 제가 파인애플 좋아하는 이유가 맛도 맛이지만 요 향이 너무 좋아요. 향이 또 이렇게 진한 과일은 별로 없거든요. 너무 맛있어서 제가 오늘 설명 안 드리고 먹었다 그러면은 이거 제가 봤을 때 한 3분에서 5분 컷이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 보니까 8분 지금 넘어서 8분 30초 넘었거든요.
와, 배도 불러옵니다. 포만감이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또 이게 신맛이, 파인애플 좀 신맛이 식욕을 이제 좀 억제하는 것 같습니다. 보통 과일 같은 거 먹으면 배가 이제 먹어도 배가 고프거든요. 그래서 이 신맛이 저는 약간 식욕을 억제하는 그런 좀 이렇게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뒤집혔다. 뒤집혔어요. 아따, 이번 건 좀 싱거웠습니다. 파인애플도 보니까 이 어떤 부분 또 요 같은 그 하나 덩어리지만은 약간 신맛이 또 나는 게 있네요. 어우, 시원해. 그냥 불고. 오늘 진짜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오랜만에 복순이랑 아이랑 이렇게 놀아주고 하니까 많이 피곤하네요. 이거 먹고 한 30분 있다가 자야겠어요. 예, 다음에 또 철철이 나오는 또 과일을 제가 먹으면서 또 먹방을 하고 또 이렇게 그 과일에 대해서 또 이렇게 잠깐 잠깐 또 설명도 하고 그러겠습니다. 직접 먹어보고, 지금 맛이 어떤지, 지금 이 타임이 맛있다, 예, 그런 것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게 보면 생보다 보니까는 맛있을 타임이 있고 맛없을 타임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서 영상을 보다 더 여러분들이 봤을 때, 예, 유익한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유튜버 고독저격이 돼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따랑합니다. 따랑해요. 안녕, 잘 자요.